이 층 본관 중 일 층의 로비와 복도, 세종실, 충무실, 인왕실이 전시 공간이 됩니다.
이 공간이 정말 여러 가지 역사적인 켜들이 많이 섞여 있고 많이 쌓여 있는 그런 곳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동안 굉장히 금단의 영역이었고 지금 이렇게 개방이 됐으니 조금 더 신중한 연구와 조사와 발굴을 통해서 이 지역의 역사성들을 좀 충분히 해석해야 되지 않을까. 서울에서 가장 중요한 남북의 축을 찾으라고 했을 때 여기일 것 같은데, 그것의 딱 중심에 이제 청와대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을 잘 활용하는 것이 정말로 정말 서울의 입장에서도 중요하고 대한민국의 입장에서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제일 중요하게 보존해야 될 건물들은 본관, 관저, 영빈관, 춘추관 순으로 보존을 해야 된다. 본관하고 관저 같은 공간들은 굉장히 엄숙하게 대한민국의 역사를 보여주는 곳이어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제 이렇게 엄숙한 공간이 있으면 발랄하고 이제 열린 공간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영빈관도 그렇고 춘추관도 그렇고 양 끝에 있어서 여기에서 뭔가 방문객들이 관람을 시작을 하고 들어와서 영빈관에서 뭔가 환영받는 느낌을 받고, 원래 춘추관이라는 말의 뜻은 기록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기록관이라는 뜻이 있는데, 여기는 뭔가 아카이브 그러면 뭔가 우리가 대한민국의 역사를 기록한다거나 중요한 어떤 전시품들, 중요한 유물들, 대한민국의 기록물들 이런 것들을 좀 보관한다든지, 영빈관 같으면은 청와대랑 관련된 미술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같이 전시를 해서 시민들이 뭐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여기에야말로 이제 복합 문화 공간이 될 수가 있겠죠. 미술관도 들어올 수 있겠고 당연히. 그래서 이 공간을 시민 공간으로 좀 만들고, 이 뒤쪽에 있는 공간들은 고즈넉하고 엄숙하게 대한민국의 역사를 보여주는 그런 공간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단계로는 이 공간들, 제일 중요한 이 엄숙한 공간들을 보존을 하고 그런 전시들을 엄숙하게 재현을 해서 즉각적으로 활용을 하고, 나머지 이런 좀 수선이 많이 필요하거나 리모델링이 많이 필요한 것들은 충분한 검토와 논의와 좀 협의를 거쳐서 시민 공간으로, 열린 공간으로 만들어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